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제작비 1억 달러, 북미서 K-POP 데몬헌터스 박스오피스 1위 이변, NETFLIX 한류의 어리둥절이라는 제목의 중국 기사와 이 기사에 달린 중국 네티즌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중국은 K-POP 데몬헌터스 흥행을 등에 업고 중국인들만 보고 전세계 1위 애니로 만든 너자2 영어 더빙판을 미국 2200개 극장에서 개봉을 했습니다. 이렇게 공격적으로 영어 버전을 재개봉한 이유는 K-POP 데몬헌터스가 한국 문화로 대성공을 거둔 것을 아시안 문화로 치환해서 중국 문화도 미국에서 먹힌다는 자신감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결과는 너무나 처참했습니다. 2200개 극장에서 개봉해서 우리 돈으로 21억 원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K-POP 데몬헌터스가 1700개 극장에서 3일 상영만으로 약 251억 원의 수익을 얻은 것에 10분의 1도 안 되는 수익입니다. 결국 중국인들의 시각에서 이 영화가 얼마나 많은 거품이 있었는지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중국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파이널 데스티네이션 6가 중국 본토에 처음 소개된 이후 두 편의 할리우드 공포 영화가 중국 본토에서 개봉될 예정입니다. 하나는 9월 6일 중국 본토에서 개봉 예정인 사냥영화 밤비 심판의 날입니다. 80분 분량의 짧은 상영 시간으로 북미에서는 흥행에 거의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중국 영화 집단공사가 저렴한 비용으로 중국 본토에 소개한 영화로 킬링타임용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1942년작 동화를 원작으로 새끼 사슴의 성장기를 다룹니다. 이번에는 어두운 동화로 바뀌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극장에 직접 가서 확인해 보세요. 다른 하나는 하이컨셉트 공포영화 복과 복을 나누다입니다. 중국 당국이 이 영화의 소재와 포스터를 공개했습니다. 개봉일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9월 중순경으로 예상됩니다. 네온필름즈가 1700만 달러에 이 영화를 인수해서 해외에 배급할 예정이지만 중국 본토 버전에는 일부 장면이 삭제될 수 있습니다. 북미에서는 더우반 평점 7.2점을 받으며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영화의 설정은 작년의 서브스턴스와 다소 유사합니다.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잠시 기다려주세요. 이 영화는 극장에서 볼 가치가 충분합니다.
좋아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난주 북미 박스오피스 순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2025년 34주차인 8월 22일부터 24일까지 최신 북미 박스오피스 보고서가 발표됐는데 시장 규모는 다시 7,696만 달러로 줄었고 34주차 대비 약 14% 감소했습니다. 상위 3개는 K-POP 데몬헌터스, 웨폰 그리고 피버맘2입니다. 북미 여름 시즌이 공식적으로 끝났습니다. 지금부터 10월 31일 할로윈까지는 9월 1일 노동절을 제외하고는 법정 공휴일이 없습니다. 즉 북미에서 가장 조용한 시즌이 곧 다가올 겁니다. 일반적으로 블록버스터 영화는 이 시기를 피하는 편입니다. 대신 다음에 아카데미 시상식 경쟁을 노리는 예술 작품이나 약간의 꼼수를 넣은 저예산 공포 영화가 이 시기에 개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13위에는 영어 더빙으로 재개봉한 너자2가 올랐는데 첫 주에 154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고 북미 누적 박스오피스 수익은 2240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차이니스 필름스는 거액의 자금을 투자하여 양자경과 다른 배우들을 더빙에 초대했고 배급은 A24에 맡겼습니다. 결국 2200개 극장에서 개봉했는데 이는 대규모 개봉으로 여겨졌습니다. 안타깝게도 개봉은 여름 시즌이 끝날 때까지 연기되었습니다. 게다가 이 영화의 스트리밍 서비스는 이미 온라인에서 공개되어 있어 이 영화를 보고 싶어하는 중국 관객들은 이미 모두 시청했습니다. 이제 남은 희망은 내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장편 애니메이션상을 수상할 수 있는지 여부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북미에서 너자2가 재개봉한 후 로튼토마토는 전문기관의 신선도 지수 91%, 팝콘 지수 98%를 인증했습니다. 빅데이터로 검증된 훌륭한 영화입니다. 무턱대고 나쁜 영화라고 단정짓지 마세요. 너자2는 중국 영화사의 흥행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북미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재상영은 북미 영화사상 중국어 영화 중 5위를 차지했습니다. 만약 이 영화가 한 단계 더 발전한다면 북미 박스오피스는 큰 성공을 거둘 것입니다. K-POP 데몬헌터스는 북미 박스오피스에서 예상치 못한 쾌거를 이루며 주말 첫 3일 동안 1,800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주목할 점은 이 영화가 너자2보다 500개 적은 1,700개 극장에서 재봉했다는 것입니다. 영화는 루미, 미라, 조이 세 소녀의 이중적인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이들은 한국 팝스타의 콘서트에서 티켓을 구하기 힘든 인기 걸그룹일 뿐만 아니라 팬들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괴물 사냥꾼이기도 합니다. 이제 그들은 지금까지 가장 큰 적에 맞서기 위해 힘을 합쳐야 합니다. 이 영화는 NETFLIX 스트리밍과 소니뮤직 애니메이션이 제작한 한국과 북미팀이 제작했으며 주요 구조는 한국계 캐나다인으로 쿵푸 팬더 3와 레고 닌자고의 스토리보드 슈퍼바이저였던 매기 강이 맡았습니다.
이 영화의 총 제작비는 1억 달러이며 NETFLIX가 주요 투자자입니다. 2월 20일 자체 스트리밍 미디어를 통해 공개되었고 온라인 자료도 유출되었지만 아시아 지역에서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유럽과 미국은 상당히 강했습니다. 당시 그들이 경쟁했던 영화는 엘리오였고 NETFLIX 경영진은 이 영화에 상당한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몇 주간의 숙성 후 영화의 인기 있는 싱글과 참신한 컨셉트는 2000년대 이후 가장 많은 관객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총 조회수는 현재 NETFLIX 스트리밍 역사상 1위이며 레드 노티스를 넘어섰습니다. NETFLIX 자체 표현을 빌리자면 이 작품은 마치 겨울왕국과 같습니다. K-POP 데몬헌터스의 흥행 이후 굿즈 판매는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극장 개봉을 꺼려왔던 NETFLIX는 이번에는 소니와 협력하여 이틀간의 한정 상영을 진행했습니다. 예상외로 그 효과는 놀라울 정도로 좋았습니다. 굿즈를 잘 팔기 위해 이 영화는 이번 주에 보셨듯이 1700개 극장에서 상영되었습니다. 2주 연속 1위를 차지했던 웨폰을 쉽게 제치고 1위를 차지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 영화는 NETFLIX 역사상 가장 높은 오프닝 박스오피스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K-POP 데몬헌터스는 현재 로튼토마토에서 98%의 신선도 지수를 기록하며 다크호스로 떠올랐습니다. 내년 아카데미 장편 애니메이션상은 이 영화와 너자2가 경쟁할 예정입니다. 누가 수상할지 아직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왜 NETFLIX 한류가 너자2를 혼란스럽게 했다고 말할까요? 두 작품 모두 애니메이션이고 스트리밍 서비스도 있으며 극장 재개봉도 하고 대규모로 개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K-POP 데몬헌터스는 너자2보다 상영 횟수가 훨씬 적습니다. 하지만 K-POP 데몬헌터스 팀은 박스오피스 1위를 차지하며 1,800만 달러를 벌어들였고 너자2는 13위를 차지하며 흥행 수익이 겨우 154만 달러에 그쳤습니다. 이것이 충격이 아니라면 무엇이 충격일까요? K-POP 데몬헌터스의 속편이 이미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NETFLIX의 속도대로라면 머지않아 애니메이션 세계관을 더욱 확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NETFLIX 최초의 글로벌 애니메이션 IP가 탄생하는 순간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이 기사에 달린 중국 네티즌 반응입니다. 내가 내 세계에 들어오는 것은 허락하지만 나를 따르지 않고는 내 세계를 돌아다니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거야. 이 영화로 세계를 두드리는 건 창피한 일이고 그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비웃었어요. K-POP 데몬헌터스를 보고 너무 기뻐서 꼬리를 흔들고 싶어졌어요. 중국, 일본, 미국 등 세계 각국의 영화관에서 모두 악기를 죽이는 광경을 보는 건 흔치 않은 일이다. 이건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었어요. 박스오피스 모조에 새 개봉일 목록에도 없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어젯밤 갑자기 나타났네요. 지금 한류 열풍이 얼마나 막을 수 없는지 보여주는 대목이죠.
보기 전에는 해외 개봉작 너자와 비교해보고 싶었지만 보고 나서는 목이 메어졌습니다. 문화 수출에 있어 정말 완벽한 상업영화입니다. 줄거리가 너무 단순해서 비판하기 어렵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영화는 전 세계 모든 연령대의 관객에게 어필하며 보는 사람마다 다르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문화 수출이 가장 중요한 측면은 이해하고 전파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이 영화는 문화적 요소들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너자처럼 많은 장면이 실제 장소에서 따왔고 상징적인 요소들이 중요한 순간에 줄거리를 이끌어갑니다. 표절이라고요? 관련자들 외에 누가 신경 쓰겠어요? 더반의 한 댓글러가 긴 댓글에서 말했듯이 이 세상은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오직 누가 가장 큰 목소리를 내는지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영화가 인기를 끌자 국립중앙박물관은 예약이 꽉 찼고 이 문화를 보기 위해 몰려드는 관람객들로 인해 인기가 급상승했습니다. 게다가 이 영화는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었으며 주로 젊은 층을 타깃으로 삼았습니다. 애니메이션 요소, 캐릭터 디자인, 그리고 특히 음악이 어우러진 이 영화는 정말 흠잡을 데 없이 훌륭했고 특히 아직 어린 나이에 있는 젊은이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문화적 산출은 어린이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모방하기 쉬워야 쉽게 전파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문화는 심오하고 광범위하며 실제로 풍부한 내용을 담고 있지만 어떻게 하면 그 수출과 광범위한 전파를 촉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더 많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한국 아이돌 그룹은 미국 진출에 적극적이며 미국 시장에서 성공을 거두기 위해 지구 반대편까지 여행할 의향이 있습니다. 미국인들이 K-팝의 핵심을 7년 동안 공부할 줄은 생각지도 못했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중국인들의 자랑 너자2가 북미 흥행에 실패하자 생각이 엄청나게 복잡한 중국인들의 심정이 댓글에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너자2는 솔직히 나쁜 작품은 아니지만 중국에서 얻은 과도한 수익만큼 엄청난 흥행을 할 정도의 수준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영화를 상영 당시 중국에서는 의무적인 단체 관람과 유튜버들이 노숙자나 돈이 없어서 영화를 보지 못하는 중국인들을 억지로 끌고 가서 관람객 수를 억지로 늘린 영화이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 북미에서는 그런 억지스러운 관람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처참한 성적을 내는 것 같습니다. 이 영화의 흥행 참패를 중국 언론은 여러가지 이유로 변명을 하지만 결과는 중국인들의 애국심만큼 미국 관람객들이 중국에 대한 애정이 없음을 확인한 결과만 얻은 것 같습니다.
한류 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